방금처럼만 해주시면 돼요.
아, 왜 자꾸 나냐?
빠져주시고. 자꾸 나냐가냐 근데 몇 명 없어요. <laughs> 계속 걸려요.
아니, 그래도 지금 나 말고 세 분이 더 있는데 나만 걸리는 것 같아, 그냥.
다른 분들도 다 그 생각해요. 바람부터 넘겨주시고.
소가 왼쪽으로. 네, 눈이 잘 나가셨고요.
네, 소가 가운데를 비워주는 쪽으로 해주시면 다른 분들이 편해요.
아, 응. 귀찮아요.
양꾼님 오른쪽.
아, 낭꾸님
바람 불고,
그 가운데 드린 게 철수로 좀 멀리 빠져달라고 가운데에서 서 계시라는 거거든요. 철수가 없으면 동그라미에 가깝게 서주시면 좋아요.
바람 왔어요.
다이아 좀 앞쪽에 올게요.
반지, 반지 올렸어요.
넘어가세요.
공명들. 근들만 물약 먹으세요. 근들만 물약.
이거는 깡으로 맞아요.
방벽 올렸어요. 방벽.
다음 파괴딜.
사제 잡고 광이에요.
근데, 돌조심.
소각도입니다.
다 좀 뒤로 나와주세요. 원딜분들. 최대 사거리 위주로 잡아주세요. 원딜분들 다 뒤로, 다 뒤로. 거기 서있지 마시고, 힐러분들도 뒤로.
바람 또 와요.
이걸 다 써주셨고.
바람 불리시고,
바람부터, 바람부터. 좋아요.
55%.
엘리골쟁님 빠지시고. 네, 얼방 센스 좋아요.
표창 나가시고,
구복순.
바람,
4, 3, 2, 1.
이건 넘길게요.
천천히, 딜 천천히, 딜 천천히, 딜컷, 일단 딜컷, 딜컷.
아, 넘어가겠다, 근데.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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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아유, 넘어갔다. 그럼 빨리 딜해요. 공명, 공명 점사. 블러드 올려주시고, 반지 오는 대로 올려요.
이번에 기사님 호너 받고요. 네, 좋아요.
갈피사제.
네, 갈피사제 타겟 찍고 점사예요. 아, 점사가 아니라 광이에요, 광.
이번에 비오리돌림 제지.
반면에 체스도 박아주세요. 이거 끝나면.
감시자.
지금 좋습니다.
시청 나가시고요.
다 뒤쪽으로 최대 사거리 잡으시고, 멀리, 멀리, 멀리 오세요, 멀리, 멀리.
네, 흑선 뺄게요.
불 안 밟게 최대한 멀리, 불 안 밟은 선에서.
제가 바로 넘길게요, 뒤로 일단. 넘겼어요. 33%.
네, 30% 되면 딜컷 할 거예요. 아, 딜컷 30, 아, 25% 할게요, 25% 되면.
눈 피해주시고.
운동부에서 뒤쪽에.
눈 뒤쪽에 있어요, 뒤쪽에.
캐스터, 캐스켓, 문도, 오케이, 다.
지금 체크 박으세요, 파타님.
네. 그리고 이거 딜컷 하세요.
컷 넘어가겠는데?
하이브리드 힐러, 힐하세요, 힐.
딜컷, 딜컷.
하이브리드 힐하세요.
딜컷.
눈패스만 치지 마시고, 평평 치지 마세요.
네.
타타미, 됐어요.
안경, 눈.
네, 눈 주었고.
네, 잘. 10초. 지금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딜 시작할게요.
물약 안 드신 분 이번 페이지에 드세요.
나가시고요.
소환 나가시고 다이아로 모일게요.
고수님 지금 고임 쓰시고.
공명 잡고, 네, 물약 다 드시고.
공명이. 물약 안 드신 분 드시고.
필요, 당일된 전부.
이거 잡아주시고.
일어나실 당일 틀리셨나? 아, 됐어요.
파타님, 한국 쓰시고 일단. 해제해주시고. 후보하고 바로 넘겨주세요. 돼요, 딜. 사제 딜.
좋아요. 사제.
이번 거 전부 두 개 다 받으세요, 그냥.
네.
아, 이거. 지금 전보.
물약 한번 지금 시작하면. 소각 피해서 소각.
네. 나오세요. 소각 두 개나 있어요.
네. 감시자들이에요, 감시자들. 다 상계에서 그냥 다 상계 지금부터는.
지금 넉치님한테 희선 주시고, 한강님한테 경계.
자,
비오리돌림 먼저 주세요. 비오리돌림 먼저.
이제 한강님 계속 눈 감고 있으면 돼요.
마저 풀어주시고. 마지막 한 분, 오케이. 하나님 좀 드리세요.
눈 주세요. 근데,
공부해 주시고.
눈 주세요, 전에.
방문자는 취업도장도 바로 올리세요. 의장님 번호. 왜 시켰지? 아, 깜빡 시켰구나.
4, 3, 2, 1.
한판은 전부 들었어요.
바람.
문 돌리세요.
조리돌림 지금 제입 주세요. 흑선 올릴게요.
됐어요.
좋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시드는 괜찮네요. 무기가 나왔어, 일단.